안녕하세요, 마나입니다. 오늘은 라스트 에폭 입문용 14가지 팁입니다. 정식 론칭 때 동접자 20만 명 이상을 달성해서 디아블로나 POE 대항마가 될 것으로 예상했으나 이번 시즌을 보니 아직 가야 할 길이 멀어 보이네요. 그래도 핵슬 장르 중 할 게임 없을 때 라폭만한 게 없긴 합니다. 액트를 다 밀고 매핑과 각종 콘텐츠를 진행해보면 큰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거라 장담하는 게임이죠. 자, 그러면 라스트 에폭을 해보려 하거나 이제 입문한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더욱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보통의 게임은 서브 퀘스트 보상이 적어 무시하지만 이 게임은 서브 퀘스트를 클리어해야지만 패시브 스킬 포인트가 총 15개 추가되고 신상 슬롯이 가운데 빼고 전부 해금됩니다. 참고로 신상은 디아블로2의 참 시스템 같은 거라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사실 이 게임은 챕터 9가 마지막인데 6, 7, 8 챕터를 건너뛸 수 있는 꼼수가 존재하고 몇몇 서브 퀘스트는 안 해도 돼서 굳이 모든 퀘스트를 다 할 필요는 없죠. 하지만 이것을 초보자가 따라하기에는 힘들기 때문에 비추천합니다. 그래서 퀘스트는 보이는 대로 다 하라고 권장하고 있죠. 만약 내가 지금 놓친 패시브 포인트나 신상 슬롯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맵을 열어 좌하단을 보면 됩니다. 라스트 에폭은 패시브 스킬과 액티브 스킬이 존재하는데요. P를 누르면 뜨는 패시브 스킬은 다른 RPG처럼 캐릭터 레벨이 오르면 1씩 추가되고 S를 누르면 뜨는 액티브 스킬은 내가 사용할 스킬을 지정한 뒤 사냥하면 스킬 경험치가 오르고 스킬이 레벨업을 하면 포인트를 주는 구조이죠. 이 스킬 경험치는 숙련도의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해당하는 스킬을 사용하지 않아도 전체 스킬의 경험치가 골고루 오르며 액티브 스킬의 만렙은 20입니다. 보통 15레벨 전후로 시간의 끝이라는 마을에서 전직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직업 선택에 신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직업 전용 패시브 보너스가 다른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 직업마다 추가 액티브 스킬이 해금되는데 내가 선택한 직업만이 모든 액티브 스킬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선택하지 않은 다른 직업도 패시브 스킬을 투자하게 된다면 두세 가지의 액티브 스킬을 배울 수 있고 이것을 활용하여 나만의 빌드를 짤 수 있습니다. 플레이하다 보면 스킬을 자주 초기화하게 되는데 이 액티브 스킬의 초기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상단의 재전문화를 눌러서 스킬 포인트 제거를 해주는 것인데 당장에 불필요한 스킬 포인트만 일씩 제거하는 방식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스킬 전문화 해제인데 이는 완전히 스킬 레벨을 초기화시키는 것이고 그 자리에 다른 스킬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당황을 많이 할 수 있는데 다른 게임처럼 스킬 초기화하면 모든 스킬 포인트를 다시 찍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레벨이 다운된 만큼 경험치를 다시 먹여야 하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나중 가면 고레벨 사냥터 두 바퀴만 돌면 바로 스킬이 만렙되기 때문에 얼마든지 초기화하면서 빌드 테스트를 해도 좋습니다. 단 극초반이나 중반에는 스킬 레벨이 잘 오르지 않는 구간이 있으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패시브 스킬 초기화 방법인데요. 액티브랑 초기화하는 방법과 시스템이 완전 다릅니다. 이 패시브 스킬은 대표 마을 아무데나 갔을 시 사람의 뇌 모양으로 되어 있는 NPC에게 가서 초기화가 가능한데요. 골드를 지불해서 하나씩 지워줄 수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뒤쪽에 있는 스킬들은 앞쪽 스킬에 투자해야 해금되니 뒤쪽 스킬부터 앞쪽 스킬로 하나씩 지워나가야겠죠. 참고로 기본 직업의 스킬 포인트는 20을 충족시켜야 전직 스킬에 투자할 수 있으니 이것을 고려하지 않고 기본 직업의 스킬 포인트를 먼저 지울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번에는 아이템 옵션 보는 법인데요. 핵슬 게임답게 아이템 옵션마다 등급이 다른데 상세하게 확인하는 방법은 아이템에 커서를 올려두고 컨트롤 플러스 Alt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역으뜸과 으뜸의 수치 그리고 티어를 알 수 있죠. 만약 각 옵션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고 싶다면 그냥 Alt 버튼만 누르면 해당 옵션의 설명이 상세하게 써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엔드 세팅을 하기 위해 필요한 고유템 파밍을 하게 되는데 이것을 저격해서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라스트 에폭 툴즈라는 사이트를 이용하는 것인데 홈페이지에서 게임DB 정보 탭에서 아이템을 누른 뒤 좌측에 내가 필요한 부위를 눌러보세요. 만약 한손도끼의 수호의 비석이라는 아이템이 필요하다면 한손도끼를 누르고 기본과 세트를 눌러서 오프시키면 한손도끼 고유 아이템만 보이는데 조금만 내려보면 찾을 수 있죠. 이 아이템 설명의 하단을 보면 타겟 farming timeline이 나오는데 해당하는 장소에 monolith를 돌 때 고유 또는 세트 도끼, 메이스, 그리고 창을 마지막 보상으로 주는 맵을 클리어하면 됩니다. 이 사이트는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 즐겨찾기 해두세요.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진영을 선택하라고 나오는데요. 상인 진영과 운명의 링 이렇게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상인 진영은 거래소에 아이템을 올려 다른 유저들과 자유롭게 거래를 할 수 있고 운명의 링은 거래가 불가능하지만 드랍률이 훨씬 높아서 직득하는 맛으로 선택합니다. 참고로 이 진영은 Y를 눌러 진영 탈퇴를 통해 언제든 옮길 수 있지만 진영 전용 마크가 붙은 장비를 해제해야지만 탈퇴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진영 마크가 붙지 않은 장비를 구해서 넘어갈 계획을 짜야 합니다. 운명의 링은 기본적으로 명성치가 쌓이고 랭크가 오를수록 기본 드랍률, 신상 드랍률, 에코 보상 2배, 잠재력 붙을 확률 2배 등 이런 옵션들이 자동으로 적용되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원하는 아이템을 저격해서 파밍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방법은 Y를 눌러 관성대 가기를 누른 뒤 천문대로 장소를 옮기고 이 망원경을 눌러보면 별자리가 보일 겁니다. 이 별자리에는 아이템 표시가 되어 있는데 해당하는 조건에서 사건을 해결하면 그 아이템을 보상으로 준다는 뜻으로 그동안 모은 선호치로 원하는 보상을 선택해서 저격 파밍하는 구조이죠. 만약 원하는 부위가 없다면 소정의 선호치를 사용하여 새로 고침하면 됩니다. 이 망원경은 동서남북으로 구분되어 남쪽은 액세서리나 유물을 선택할 수 있고 동쪽은 무기, 북쪽은 방어구, 서쪽은 신상이나 문양과 같은 기타 아이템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알고 가야 할 꿀팁이 있는데 이 NPC에게 말을 걸면 이런 렌즈를 볼 수 있습니다. 각 렌즈는 내가 필요한 별자리 보상을 잘 뜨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만약 한손도끼가 잘 떴으면 싶고 그게 고유 아이템이길 바란다면 전송 렌즈에서 한손도끼 렌즈를 사고 통용 렌즈에서 무적 강화형 렌즈를 산 뒤 망원경을 띄우고 좌하단 렌즈의 빈 공간을 클릭해서 방금 구매한 렌즈를 장착해주면 됩니다. 참고로 이 렌즈는 동서남북 다 별개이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렌즈를 구매한 뒤 장착해주면 되겠죠? 어떤 상점이든 열어보면 이 분쇄의 룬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게 보일 때마다 구매해서 쟁여두세요. 이 분쇄의 룬은 장비를 파밍할 수 있게 해주는데 어디서든 F를 눌러 대장간을 연 뒤 아이템을 넣어서 분쇄의 룬으로 갈아주면 접사 조각을 랜덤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사실 플레이하다 보면 굳이 안 사도 될 상황이 되기는 하지만 초중반에는 크래프팅 하다 보면 원하는 조각이 부족할 때가 있으니 골드 여유가 있을 때마다 사두는 걸 권장드립니다. 스토리를 다 밀었으면 정말 중요한 작업이 있는데요. 바로 축복을 세팅해야 합니다. 이 축복은 각종 아이템 드랍률을 올려줄 뿐만 아니라 물리 피해를 증가시켜주거나 원소 저항을 올려주기도 하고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기도 하는 등 캐릭터의 스펙을 올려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시스템인데요. 각 monolith 보스를 클리어할 때마다 수많은 축복 중 몇 가지만 랜덤하게 출현하는데 수치 또한 랜덤이라 원하는 옵션이 높은 수치가 뜰 때까지 계속 클리어를 해주는 거죠. 한 가지 알아두면 좋은 것은 monolith를 끝까지 클리어하면 레벨 100짜리의 강화된 monolith가 해금되는데 이 강화된 monolith를 클리어하면 그랜드 축복이라 해서 더욱 수치가 높은 축복을 얻을 수 있으니 일반 축복은 그냥 뜨는 대로 쓰다가 spec up을 하여 강화된 monolith를 클리어하고 그랜드 축복으로 작업하여 spec up 해주면 됩니다. 참고로 각 축복은 먹기 전에는 어떤 게 뜨는지 모르기 때문에 라스트 에폭 Tools 사이트에서 게임 DB를 눌러 각 monolith에서는 어떤 축복이 뜨는지 미리 알아볼 수 있으니 참고하면 좋겠죠. 자, 이제 라스트 에폭 하면서 반드시 알아둬야 하며 가장 재밌는 시스템인 아이템 크래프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참고로 크래프팅이라고 해서 어려울까봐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POE에 비하면 진짜 쉬운 편이니까요. 첫 번째로 F를 눌러 대장간을 연 뒤 아무 아이템이나 넣어보면 조각을 넣는 공간이 좌측에 2개, 우측에 2개인 것을 볼 수 있죠. 옵션이 없는 빈 공간을 눌러 붙이고 싶은 옵션을 골라 그냥 접사 추가를 누르면 옵션이 추가됩니다. 정말 쉽죠? 여기서 좌측은 접두사 조각만 붙일 수 있고 우측은 접미사 조각만 붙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알아볼 것은 아이템마다 단조 잠재력 수치가 있는데 이 수치가 0이 되면 더 이상 크래프팅을 진행할 수 없게 됩니다. 이 단조 잠재력 수치는 옵션을 붙일 때 이렇게 랜덤으로 소모되는데요. 당연히 최대 수치로 소모되면 남은 잠재력이 많이 깎이니 안 좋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아이템 아래에 있는 문양칸을 눌러 희망의 문양을 넣어서 옵션을 붙여주게 됩니다. 설명을 읽어보면 잠재력 비용이 소모되지 않을 확률이 25%라고 써있죠. 그래서 운이 좋다면 잠재력 소모 없이 공짜로 옵션을 붙이고 업그레이드 할 수 있죠. 세 번째로 알려드릴 내용은 아이템을 파밍했는데 필요한 옵션과 불필요한 옵션이 섞여 있을 때 원하는 옵션을 붙여주기 위한 방법인데요. 가장 많이 이용되는 방식은 바로 혼돈의 문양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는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옵션 중 하나를 선택해 무작위로 옵션을 돌려주는 문양이죠. 하지만 업그레이드 가능한 옵션이 없어서 선택을 못할 때가 있는데 이럴 때는 아래 빈 룬 공간을 눌러 제거의 룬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 룬은 네 가지 옵션 중 무작위로 하나의 옵션을 지울 수 있죠. 그런데 이 제거의 룬은 내가 필요한 옵션이 날아가는 상황이 발생해서 리스크가 굉장히 크니 어쩔 수 없을 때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원하는 고유템을 저격해서 크래프팅하는 방법이 있는데 재료만 있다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바로 상승의 룬을 활용하는 것인데 대장간을 열어 쓸모없는 아이템을 올리고 상승의 룬을 사용하면 고유템으로 변하게 되는데 만약 원하는 고유템이 한손 도끼라면 같은 종류인 한손 도끼를 넣고 상승의 룬을 써주면 됩니다. 참고로 상승의 룬은 잘 안 나오니 신중하게 쓰는 게 좋겠죠. 라스트 에폭을 하다 보면 버프형 스킬을 주기적으로 눌러주는 게 아주 귀찮습니다. 하지만 넘버 패드를 활용하여 순정 매크로를 설정한다면 제재받지 않고 자동으로 스킬을 사용할 수 있죠. 방법은 아주 간단 명료한데요. 우선 설정을 열어 입력키 변경을 연 뒤 자동으로 사용할 버프형 스킬이 있는 스킬 칸 우측에 넘버 패드로 숫자를 지정해줍니다. 지정했다면 설정을 끄고 이제 넘버 패드에 넘버키를 눌러 키보드에 불빛이 들어오게 한 상태에서 자동으로 사용하게 할 스킬을 꾹 누른 상태로 넘버키를 다시 눌러 불빛을 끄면 끝납니다. 정말 간단하죠? 참고로 Alt tab을 누르는 등 화면 전환을 시도하면 자동으로 해제되며 마을에 오면 자꾸 스킬을 사용할 수 없다며 말을 하는데
이럴 때는 그냥 넘버키를 누르고 스킬을 한 번 더 눌러주면 즉각 해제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라스트 에폭 입문자용 14가지 팁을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각종 게임 공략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라스트 에폭 즐겁게 플레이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